자, 안녕하십니까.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 예, 다녀왔습니다. 예, 대, 어, 대표가 누구예요, 대표? 아이고. <laughs> 이리 와보세요. 한번 열어봅시다. 이쪽에는 다 초보분들이죠.
예, 오늘 장비 임대하신 분들 거
예, 예. 아이고, 아이고. 헤헤. 초보들이 이빠이 잡아버렸습니다. 야, 이, 이쪽에 한번 봐봅시다. 죄송.
저쪽부터 갈까요?
아, 갑시다. 사장님 잠깐만요. 한번 봐봅시다. 사장님 잠깐만. 예, 다.
한쪽만 열겠습니다.
예, 여기는.
칠천 쿨러,
예.
육천, 요것도 칠천,
예, 저쪽에 한번, 저쪽 가봅시다. 빨리 갖고. 다, 다들 기다리시니까.
망콜.
예. 됐다.
어, 어헤.
헤헤. 헤헤. 자, 단, 아, 아, 그래요.
자, 이쪽 뒤에 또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망쿨.
예, 전부 다.
자, 이것도 얼음 한 개도 없이 망쿨.
예. 단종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제 초저녁에 포인트,
마스크를 벗고 이해가 입수시라니까, 지금은.
아, 그, 저희가 조금 일찍 서둘러서 포인트 자리 잡고, 아, 도착해서, 아, 낮고기가 한두 마리씩 비치기 시작하고, 집어등 키고 나서 본격적으로 마리수는 뭐 여섯 마리, 일곱 마리씩 계속 꾸준하게 네 시 반까지 계속 이렇게 나와서 마무리 잘하고 들어왔습니다. 그 뭐 지금 현, 지금 기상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낚시하면서 그 뭐 불편한 점 없이 오늘 초보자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그래도 말씀들 잘 듣고 사모님, 선장님 입회하에, 아, 즐거운 낚시하고 돌아왔습니다.
예, 나, 저, 청주.
낚시세상입니다.
청주 낚시세상.
예, 이십사 일 또 들어옵니다.
예. 이십사 일날 또 들어오십니다. 또 낚시로 오신다 그 말이죠.
예, 대박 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방 예약 차시겠네. 전화번호도 그래도 한번.
공일공 삼일팔오 천오백 번 깔끔합니다.
공일공 삼일팔오 천오백 번 청주 낚시세상 대박 축하드립니다.
삼일팔오 천오백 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 청주 낚시세상 예, 분들과 다녀왔습니다. 말 그대로 초 울트라 대박. 낮에부터 고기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예, 보통 마, 만쿨 다 하고 오셨습니다. 한 번도 안 해보신 초보분들도 예, 임대 쿨러 이 다 그냥 만, 만땅 채워갖고 그러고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수왕갈치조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 와따, 이게 하루 상황이 이런다니까.